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도윤 전도사입니다. 자, 오늘도 인성 수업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짤 하나를 보여줄 거예요. 자, 짤 하나를 보여줄 건데 어, 이 짤에 대하여 우리 남학생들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짤에 대하여 어떤 대답을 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여학생들은 내가 이렇게 반응했을 때 남자가 어떻게 반응해 주면 좋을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짤을 보여드릴게요. 자, 만약 데이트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연애를 한다고 생각하면 여자가 딱 만났는데 이 여자가 화가 났습니다. 화가 나서 막 오빠 선영이 그 그 집에가 있잖아 하면서 막 부들부들 거려요. 이럴 때 남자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 것 같습니까? 우리 남학생들 뭐라고 반응할 것 같아요? 생각해 보셔요. 자, 자, 우리 여학생들은 남자가 어떻게 반응해 주길 원합니까? 자, 만약 남자가 이렇게 대답했다면 여학생들 기분이 어떨 것 같으세요? 혹시 남학생들 이렇게 생각한 분 계시나요? 아마 없으시겠죠? 자, 지금 이렇게 대답하면 아마 이 커플은 헤어질 겁니다. 그죠? 자, 다음 제가 짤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카톡을 보여줄 건데요. 남학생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자가 왜 화가 나는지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여자가 왜 화가 나는지. 자, 여자가 카톡을 합니다. 오빠 일어났어? 근데 일 분이 지나서 남자가 대답을 하죠. 응, 아까 일어나서 밥 먹었어. 그랬더니 여자의 대답. 점점점점. 남자가 물어보죠. 응? 왜? 지금 여자가 화가 났습니다. 우리 남학생들, 여자가 왜 화가 났을까요? 생각해보세요. 자, 우리 여학생들은 아마 왜 화가 났는지 단숨에 알 거예요. 근데 우리 남자 학생들은, 남학생들은 잘 모를 겁니다. 자, 제가 추측한 바로는 여자가 화난 이유는 이겁니다. 오빠 일어났어? 라고 얘기했을 때, 응, 아까 일어나서 밥을 먹었어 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 남자의 반응이 조금 시원치 않습니다. 아까 일어나서 밥을 이미 먹은 상태예요. 그러면 시간이 꽤 지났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친구한테 어, 잘 잤어? 나 일어났어. 나 밥 먹을 거야 라고 하는 소식을 전하지 않아서 이 여자가 화가 난 겁니다. 우리 학생들 맞나요? 네. 자, 지금 제가 보여주는 이 짤들은 뭐 남녀 사이에 이런 연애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 볼까요? 남의 감정, 의견, 주장 따위에 대하여 자기도 그렇다고 느낌 또는 그렇게 느끼는 기분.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무엇이죠?
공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공감에 대해서 좀 얘기할 거예요. 여러분, 공감 잘하시나요? 공감 능력이 뛰어나십니까? 자, 지금 현대사회에서 이 공감이라고 하는 화두, 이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야, 너 공감해야 돼. 야, 우리는 공감 능력을 키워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 사진 좀 볼까요? 자, 공감이란 여기서 말하기를 인간관계의 뿌리다. 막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보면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나를 병들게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피해를 준다. 딱히 악의가 없는 것은 아닌데도, 악의가 있는 것은 아닌데도 결과적으로 그렇게 된다. 그래서 공감이 필요하다. 공감 능력을 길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감 능력 뛰어나십니까? 자, 그렇다면 공감 능력이 뛰어난지 안 뛰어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깊, 깊숙이 보는 테스트는 아니고 그냥 심심풀이로 보는 테스트인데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공감 능력 정도는? 자, 그렇다면 나는 얼마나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볼까요? 일곱 가지 질문으로 내가 그러한 적이 있다면 네, 그렇지 않다면 아니요에 답하시면 되고요. 질문 중에 나의 환경이 아니라면 비슷한 상황을 대입해서 질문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친구가 상사에 관해 불평할 때, 직장이 아니라면 다른 상황처럼 비슷한 상황에 대해서 말할 때 어떻게 말하는지 생각해 보시고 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친구가 상사에 관해 불평할 때 나는 다른 직업을 찾거나 부서를 옮기거나 소리내어 말하라고 조언해주는 편이다. 나는 문제 해결을 제공해주는 것을 좋아한다.
자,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자, 하나하나씩 끊어서 가겠습니다. 자, 우리는 상사, 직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밑줄, 이 맨 마지막 문장을 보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문제 해결점을 제안해 주는 걸 좋아한다. 자, 오가 몇 개인지, 오로 대답한 게 몇 개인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체크하셨죠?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나는 심리학이나 인간의 어떠한 문제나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내 친구가 왜 그런지 문제를 파악하는 것이 준비되어 있다.
자, 생각하시고 적으셨죠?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함께 일하는 사람이 그 사람의 남편, 부인 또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에 대해 불안해할 때 나는 모든 사람들이 문제를 겪으니 걱정하지 마 라고 확신을 준다.
자, 생각하시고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읽어보시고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하셨죠? 넘어갈게요.
네 번째, 나는 보통 내 친구가 겪고 있는 문제가 무엇 때문인지, 어디서부터 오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편이다.
체크하셨나요? 네, O가 몇 개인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내 가족이 무언가에 화가 나 있을 때 나는 주제를 바꾸거나 그 상황에서 모면하려고 한다.
자, 오엑스 선택해 주시고, 자, 여섯 번째는 피피티가 바뀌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소리를 잘 들으시고 거기에 오엑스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피피티 보지 마세요. 소리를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나는 사람들에게 세상에는 너보다 더 안 좋은 경험을 하거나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한 적이 있다.
잘 들으셨죠? 네, 우리 친구가 뭐 고민이 있어서 오거나 문제가 있어서 왔을 때, 야, 너보다 더 힘든 사람 많어. 이렇게 이게, 이야기한 적이 있다. 있으면 O, 없으면 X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질문입니다.
일곱 번째, 내가 남들을 이해하고 공감할 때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떠한 감정이 들지 상상하고 그들도 나와 같을 것이라고 가정한다. 우리는 보통 다 똑같잖아. 그렇지 않아?
자, 여기까지 다 하셨나요? 자, O가 몇 개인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과 발표할게요. 여러분의 공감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네라고 답한 것이 영에서
자, 이게 결과예요. 네라고 말한 O가 영 개에서 한 개면 공감 능력이 정말 뛰어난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두 개에서 세 개면 공감 능력은 있으나 아직 이렇게 막 훌륭하게 발휘되지 않았던 그런 친구들이고요. O가 네 개 이상이다. 그러면 공감 능력 향상이 필요한 친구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나오셨나요? 아마 이 두 개가 가장 많을 거예요. 그쵸? 자, 오늘은 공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어, 유튜브에 공감이라고만 쳐도 굉장히 많은 강의들이 나옵니다. 뭐 공감을 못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공감 능력을 향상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우리는 공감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이런 수많은 컨텐츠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여러분, 현대사회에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심리학자들, 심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공감 능력을 향상해야 합니다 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사람들이 공감 능력을 늘리라고, 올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역설적으로 생각해보면 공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에 공감이 없기 때문에, 야, 공감 좀 하자. 우린 너무 공감이 없어. 공감을 해야 돼. 공감이 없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공감을 해야 할까? 공감의 장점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감의 장점들이 이런 거예요. 공감을 하면 공감을 하는 나나 공감을 당하는 상대방이 이런 게 생긴답니다.
공감을 하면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긴대요. 자, 그리고 내면의 힘이 생긴답니다. 그리고 자존감이 올라가고요. 도전 정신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관계가 회복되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방법과 스킬들이 늘어날 것이다. 그러니 공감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전에 공감을 왜 해야 한다고 했었죠? 공감이 이 현대사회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공감이 없으면 공감의 장점도 없겠죠. 그렇죠? 자, 정리해서 말하면 이 공감의 장점들, 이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공감을 해야 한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맞나요? 그쵸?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대사회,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사회에서 이러한 것들이 없기 때문에 야, 이러한 것들을 만들려면 공감을 해야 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감 능력을 키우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공감을 원합니다. 그쵸? 여러분들도 공감을 원하실 거예요. 자, 그 단적인 예가 뭡니까? 페이스북과 인스타예요. 여러분, 페이스북과 인스타의 창시자가 왜 좋아요와 하트를 만들어 놨을까요? 이거 인간의 심리를 활용한 겁니다. 누구나 공감받고 싶고 누구나 나의 일에 관심을 가져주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장치들을 마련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페북과 인스타를 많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사진을 올리거나 뭔가 이렇게 소식을 올렸을 때 좋아요 받거나 하트 눌러주면 굉장히 좋잖아요. 그렇죠? 자, 사람은 누구나 공감받고 싶어 합니다. 그죠? 여러분, 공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감을 받는 것도 중요해요. 자, 오늘은 공감 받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자, 여러분, 요즘 트렌드, 예능의 트렌드도 바로 공감입니다. 여러분, 무슨 예능을 많이 보시나요? 뭐 전참시, 어, 아는 형님, 놀면 뭐하니? 뭐 이런 거 보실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런데 요즘 예능의 트렌드가 왜 공감이라고 제가 이야기하냐면, 제가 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두드러지게 나타난 예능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자, 한때 대박을 쳤었던 예능이죠. 이게 뭐죠? 효리네 민박입니다. 네, 원, 투가 다 대박이 터졌습니다. 물론 호스트, 이효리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너무 대단한 효과를 나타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이 효리네 민박에 나오는 게스트들, 원에서는 아이유가 나왔고 대박이죠. 투에서는 윤아, 그리고 중간에 박보검까지 나왔습니다. 굉장한 스타들이 등장해서 화제를 끌었지만 그것보다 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가 있어요. 바로 공감입니다.
자, 이 짤을 보시면 이 효리네 민박 어떻게 흘러가는 내용인지는 아시죠? 네, 우리 진짜 이효리 집에, 제주도에 있는 이효리의 집에 시청자들이 신청을 해서 거기서 민박을 하는 겁니다. 여행을 하면서. 자, 그런데 어떤 민박객이 두 명이서 이렇게 울고 있어요. 어. 직장을 하다가, 직장 생활 하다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쉬다가 터진 거예요, 감정이. 그런데 옆에 이효리가 슬며시 앉습니다. 어. 그런데 이 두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이효리 앞에서 우는 모습을 감춰요. 자, 그때 이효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짤에 보시면 괜찮아, 울면 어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는 건 안에 쌓여있는 것이 나오는 거라서 괜찮은 거야 라고 토닥거려줘요. 그리고 막 셋이서 이야기하더니 막 감사합니다, 힘이 되네요, 막 이렇게. 이런 공감의 자리가 효리네 민박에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이 이 예능을 보고 힐링의 예능이다, 어, 이거 보면 힐링이 된다 라고 공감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효리가 뭐 하고 있어요? 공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감의 트렌드가 예능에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사월, 오월 예능 시청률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여러분? 아마 여러분이 쉽게 보지 못하는 프로그램이었을 거예요. 뭐냐면 사랑의 콜센터라고 하는 예능입니다. 이 예능 무엇이냐면 여러분 미스터 트롯 아시죠? 미스터 트롯의 탑 세븐들이 모여서 시청자들한테 사연을 받습니다. 그리고 시, 시청, 신청곡을 받아요. 그래서 그 탑 세븐이 그 시청곡을 받아서 사연을 읽고 그 사연에 이제 감정을 실어서 부르는 그런 예능입니다. 여러분, 이 예능이 정말 대박을 터뜨리고 있대요. 저도 한 번도 못 봤는데, 자, 이 예능 재밌는 사연도 많이 오지만 뭐 이런 사연이 온답니다. 자, 여기 임영웅 씨라고 미스터트롯 일 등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런 사연이 왔어요. 먼저 떠난 내 아들이 임영웅 씨 당신을 닮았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제 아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임영웅 씨가 불러주신다면 제 아들이 저한테 노래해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임영웅 씨 한번 노래 좀 불러주십시오 라고 하는 사연이 왔습니다. 여러분 되게 슬픈 사연이죠? 임영웅 씨가 이걸 부르고 스튜디오가 울음바다가 됐습니다. 물론 임영웅 씨도 같이 울었고요. 지금 뭐 해주고 있는 겁니까? 이 프로그램 자체가 아들을 잃은 사람의 슬픔을 공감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공감이라는 게 예능의 트렌드가 맞나요? 맞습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이수근 씨와 서장훈이 나오는 예능이 뭐가 있습니까? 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무엇이든지 물어보살이라고 하는 상담 예능이 있어요. 여러분 아시나요?
거기서 서장훈 씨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 서장훈 씨의 역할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직설적이에요. 그래서 충고를 하죠. 그죠? 근데 반면 이수근 씨는 어떤가요? 이수근 씨는 같이 울어줍니다. 이런 모습이 자주 나와요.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신청자들, 마음이 아픈 사연자들이 오면 그 옆에서 같이 울어줍니다. 그래서 서장훈 씨는 충고를 담당하고 이수근 씨는 공감과 위로를 담당하죠. 그래서 둘의 케미가 정말 잘 맞는 건, 잘 맞는 그런 예능입니다. 이 예능도 시청률이 꽤 나와요. 네, 여러분 이렇게 예능에도 공감의 트렌드가 섞여 있습니다. 네, 시청자들 그걸 보면서 위로를 얻는 거예요. 대리만족을 얻는 겁니다. 아, 나도 나를 공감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저렇게 공감해주니 참 좋다 라고 대리만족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 공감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청소년들에게도 필요합니다. 직장을 다니는 직장인들, 부모님들에게만 어려움이 있는 거 아니고 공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청소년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힘들잖아요. 우리들도 힘들어요. 그죠? 우리도 인간관계 복잡할 수 있고요. 우리들도 어, 여러분이 하는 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고요. 우리도 미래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어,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런데 현실은 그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내 힘듦을 말하면 야, 라떼는 말이야, 막 라떼가 나오기 시작하죠. 네, 그러면서 야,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야. 어? 지금은 힘든 게 아니야. 이런 이야기를 듣곤 하죠. 그죠? 하지만 우리도, 아니 여러분도 공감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 딱 한 사람만 내 옆에 있으면 내 삶은 더 가치 있게 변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랬거든요. 네, 저도 고등학교 때 제 옆에서 제 마음을 공감해 주는 그 목사님이셨어요. 그 목사님이 계셨기에 제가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목사님 만나요. 지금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 목사님께 가서 상담합니다. 저는 나이가 삼십인데도 불구하고 그 목사님 앞에서 힘든 일이 있으면 울어요. 저를 공감해 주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이 삶을 살면서 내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 하나를 찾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여러분의 죽마고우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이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담임 선생님 혹은 우리 학교에 다, 우리 학교에 있으신 목사님들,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됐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평생 살면서 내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는 한 존재를 내 옆에 둔다는 것 정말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힘든 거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 여러분이 고민되는 거 고민 상담 해줄 수 있는 사람, 네, 그런 사람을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전도사니까, 그죠? 성경을 보고 또 마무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성경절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찬양 시편 백삼십구 편 있죠? 제가 그 성경절을 가지고 왔어요. 이 성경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사람을 다 아신다. 보고 계신다. 너네가 언제 힘들어하는지, 너네가 언제 우울하는지, 너네가 언제 슬픈지를 다 알고 계신다. 공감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공감해 주신대요. 자, 여, 아래에 기역절 볼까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이것도 하나님이 공감해 주신다는 성경절이에요. 야, 너 몰래 운 적 있지? 너 마음 아파서 운 적 있지? 내가 그거 다 봤고 내가 너의 마음을 다 알아. 내가 널 공감해 주고 있어. 그러니까 힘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성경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공감하고 계신다는 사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들 때 언제든지 하나님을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사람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부목실 찾아오셔서 저를 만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저도 안, 제가 아니라 다른 어떤 어른들, 다른 어떤 친구들 옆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공감 많이 받는 우리 원주삼육중학교 학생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인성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